자, 이렇게 이제 하다 보니 여러분 입장에서 대강 그 정도는 나도 할 수 있는데, 대강 그렇게 하는 게 여러분들이 질문을 받아서 바로 딱 디테일하게 저 정도를 볼 수 있으면 더 이상의 테크닉이 필요 없어요, 여러분. 저거를 굳이 여러분이 모르니까 12운성으로 어찌 되나를 따지는 거지 음양 오행으로만 본 거 아닙니까? 저 중간에 비견급제도 모르는 놈이라. 그래도 몰라. 여러분들이 저하고 상담을 해봤는지는 몰라도 제가 인연이 맞아서 아주 진지하게 상담한다면 뭐 실전으로 본 사람이 있을 겁니다. 돈 내고 상담하면 여러분들이 날짜까지 물으면 날짜까지 이야기합니다. 뭐 8, 90% 이상은 장담하고, 그럼 실전에 그냥 대강 음양으로 보면 이거 아니라니까. 그래서 만족도가 달라요. 정확하게 말하기 때문에 싫은 사람도 있고, 정확하게 말해줘서 좋은 사람도 있고, 뒤통수를 보면 안 된다 하니까 짜증나는 사람도 있을 게고, 아, 안 된다 해주니까 아, 이건 내 길이 아닌갑다 느끼는 사람도 있고. 근데 그러한 일에 제가 여러분 인연이 돼서 여기까지 오면서 허튼 말 절대로 안 합니다. 공부는 다 해야 돼요. 공부는 여러분이 몇 달이 걸려서도 격국 해야 돼. 오늘은 조우 100% 걸렸잖아. 전부 다가. 조우만 갖고도 돼. 오늘 거는 오늘 같은 손님만 늘 온다면 여러분이 조우만 공부해서도 100% 먹고 살아. 근데 그런 환자만이 늘 오지 않는다니까. 화상도 저온 화상이 있고 고온 화상이 있습니다. 저온 화상일 경우에 치료 방법과 고온 화상이 달라요. 그렇듯이 공교롭게 우리가 해보면 오늘 수업하자고 온 거에는 여태까지 그렇지, 글자가 미진이라면 미진을 쓰는 사람이 몇 명 됐잖아. 지금 보니까 전부 다 자월 아니면 축월이라. 뭐 다른 것도 있지만 조후에 걸리는 사주가 많았다는 거야. 그럼 오늘 공부만 한 사람은 모든 사주를 조후로 보려 그래? 봄, 가을도. 오늘은 묘하게 샘플이 조후하고 억부만 왔어요. 그러면 여러분 오늘 우리가 배우는 게 내가 명리에서 이야기했지. 7부 능선을 넘기 위해서는 무장이 되어서 가야 될 장비가 격국 조후라고 했잖아. 근데 이렇게만 공부를 하고 끝난 사람이 주위에 많아. 그러니 격국 조후, 우리가 10번 하면 한 번 나올 것만 맞추지 9번이 틀린다니까.
근데 음양 오행의 기준을 잘 맞았다면 내가 여러분들한테 지금은 끊임없이 자꾸 놓고 하면서 힌트를 주는 걸 알아야 돼. 질문이 답을 줬잖아. 지금 모르겠나? 내 팔자가 겨울에 태어났는데 지나간 게 겨울이었어. 그게 좋았다면 그거는 조후의 문제가 아니지. 조후의 문제가 아니잖아. 강약으로 보면 되잖아. 좋아야 되는데 안 좋았다. 안 좋아야 될 때 좋았다 하면 이미 그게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을 준단 말이야. 조후로 볼 건지 격국으로 볼 건지. 근데 그 기준이 내가 이야기했지. 여러분의 질문과 상대방의 질문을 정확하게 파악해내지 못하면 거기 속아서 엉뚱한 소리하고 상대가 웃고 간다고. 그게 착각하면 안 돼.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어디 가서 상담을 했다. 처자식이 없네요. 예를 들어서 무속으로 귀신이 봤으면 내 혼자 사니까 처자식이 없네요. 그것도 한편으로 내가 볼 때 맞나 안 맞나. 근데 내가 틀리네 할 때는 뭐라 하나 동네 댕기면서 저 새끼 저거 가짜더라. 너가 알지? 내 자식 있는 거. 근데 없다 하더라. 정말 가짜다 할 수도 있고. 내가 맞다고 느끼면 뭐라 그래? 아유 보소. 형식상 그래 돼 있어도 남들과 이 헤어진 거와 같이 뭐 제삿날 한번 보듯이 보니까 뭐 1년에 3번 보면 내가 죽었으면 정월 초하루 추석 내 제삿날은 저거 지낼 거야. 그때 보듯이 뭐 세 번밖에 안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공부를 통해서 느낄 게 12신살의 무엇이다, 12운성의 무엇이라고 하지 말고 그걸 적어도 돼. 그럼 그 뒤에 뭐를 설명할 수 있어야 돼? 기본적인 음양 오행으로 배운 거에서 어떤 문제다를 적지 못하면 환경이 바뀌면 엉뚱한 소리 한다고. 여러분 반안살의 뜻이 뭐야? 반안의 뜻이 뭐야? 장성살 뜻이 뭐야? 장성살을 왜 따로 배워? 내가 내 기운을 받아서 넘치면 어떤 장단점이 있어. 그걸 설명해 놓은 거야. 그거를 옛날 사람들이 그때 비유할 만한 마땅한 게 없어서 그렇게 표현했다고. 요즘 말도 없는 시대에 무슨 역마락하노.
다른 단어를 연구해보라니까. 그래서 역마살이 가지고 있는 부정적인 생각도 여러분들이 왜곡이 돼버리잖아. 옛날에 늘 역마살에 있는 것들, 부모들은 자식이 안 떠나기를 바랬어요. 농사 지을 때는. 지 땅을 분리해서 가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역마살이 있는 거는 가시나는 일찍 집을 떠나니까 배신자, 집구석 망할년. 남자도 역마살이 있으면 아버지 하는 가업을 안 입고 가니까 똥바람 나서 기 나갈 놈. 아니, 부모를 일찍 안 떠나고 발전할 게 뭐 있노? 부모를 일찍 안 떠나고 발전할 일이 뭐 있어? 그래서 여러분들의 공부 방법이 틀렸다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제가 부족하고 상태도 안 좋고 하는 제가 제 나름대로 어떻게 보면 그거의 끝단은 어디로 가야 되는가? 음양오행에서 무엇을 설명하고 무슨 바란스가 깨져 있는 건지를 찾아내지 못하고, 반안살로 십이신살로 보니까 어떻고 십이운성으로 보니까 욕지가 돌아가지고 뭐 옷을 벗었네, 뭐 병원에 갔네, 이런 거 하지 마라 말이야. 그러면 영원히 여러분 공부의 수준이 그렇게 머물러 버리고, 그 습관이 바뀌면, 내 누구라고는 우리 주위에 진짜 부산에서 같이 공부했던 그 선생님들이 있어. 그 단어 외에는, 그 시절의 단어 말고는 다른 걸로는 설명을 안 해. 누가 와서 물으면 욕지에 들었네, 망신살이 들었네, 이거 달아. 여러분 일반인들이 망신살이 들으면 긍정과 부정이 있나 없나? 없지? 그냥 부정만 있지? 그걸 여러분 함부로 써서 되나? 녹지를 깔고 이러면 녹지의 단점을 일반인들이 아냐 말이야. 제왕 이러면 제일 인간이 좋아하는 거야, 얘가. 제왕의 단점이 뭔지 아나? 첫째, 아버지를 죽이고, 남자로 말하면 처를 죽이고, 엄마를 거부하고, 지 꼴린 대로 사는 상황을 제왕이란다. 여기에 장단점이 다 있잖아. 부족해서 엄마의 원조를 받고, 부족해서 아버지로부터 죄를 빨아먹고, 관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내가 이 모든 것을 내 힘으로 끌고 가는 때, 내가 여러분이 제왕의 참뜻을 안다면 내 이런 말을 안 한단 말이야. 참뜻을 모르고 차라리 음양오행만 배운 놈이 낫단 말이야. 그때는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이렇게 설명하면 될 거를 제왕이로만 받아들여서, 혹시 여러분들이 다 아는가 싶으면 물어보면 반쪽을 몰라.
이런 공부는 죽은 공부입니다. 그래 오늘부터라도 내가 여러분한테 오늘 희망을 드리는 거는 <clears throat> 필요 없다는 게 아니잖아요. 다 공부를 하되 항상 기본을 잊지 맙시다. 그리고 어려워지는 거는 자꾸 기본에서 멀어지기 때문이에요. 자, 또 한 주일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찍 들어오신 분들은 거의 고생 많았습니다. 3시간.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니, 앞에 <laughs> 듣고 뒤에는 듣지 말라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이미 뒷수업을 선택했으니 뒷수업을 위주로 듣되 앞에는 가볍게 식사하시면서 듣고 또 이거는 오픈되어 있잖아요. 7시 시간은. 그러면은 아프리카에서 언제든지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신경 쓰지 말고 편안하게. 그래서 앞 시간은 주위에 좀 홍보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빨간 티 어울리나? <laughs>